여러분, 이 차량은 뭘까요? 네, 이 차량은 제네시스 G90 5.0 차량입니다. 지금 HUD, head-up display 보이시죠? 깜빡깜빡거리는데 이게 실제로 보면은 이제 깜빡깜빡거리지 않고 이제 핸드폰으로 보고 있어가지고 깜빡깜빡거리는 거고요. 5.0이라 좀 묵직해요. 확실히 좀 힘이 세요. 네. 날씨가 엄청 추워졌어요. 자, 내부를 좀 볼게요. 이렇게 옵션이 이렇게 있고, 요 약간 이 내비게이션은 EQ900이랑 거의 똑같은 것 같아요. 네. 옵션이 있고, 이렇게 선루프 옵션 보시면 딱 제네시스 마크 딱 있고요. 위아래로 두 개가 있네요. 확실히 뒷좌석은 넓죠. 그리고 여기 뒷좌석에도 이제 이 보는 거가 있고요. 보는 거. 외관을 또 이따 촬영해 보겠습니다. 이게 이제 그 방향 지시등을 키면 이런 식으로. 예, 요거는 이 옵션은 이제 나온 지 좀 됐죠, 사실. 예, 계기판에 이렇게 나오는 거. 요게 기아자동차 K9에도 있고요. 예, 뭐 요즘은 이제 좀 대형 차에서 좀 흔하게 볼 수 있는 옵션입니다. 확실히 승차감이 좋고 5.0이라 그런지 힘이 세긴 세요. 예. 기름을 엄청 많이 먹겠죠, 당연히. 그래도 좀 묵직하니 흔들림도 좀 덜하고 승차감이 좋네요. 예. 네, 이 차량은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요. 이렇게 약간 타이어 휠이 벤츠랑 좀 비슷하죠. 벤츠 마이바흐 약간 이런 식으로 나오잖아요. 예. 확실히 디자인이 한층 더 이제 고급스러워진 느낌이 드는데, 이렇게 뒤에 보시면 이 차량은 또 그거예요. G90 5.0이에요. 5.0. 예. 보시면 여기 이렇게 5.0이라고 써있죠. 예. 그리고 여기 그 이제 트렁크를 여는 버튼은 여기 있네요. 한가운데 있습니다. 한가운데 있고, 실내를 좀 볼게요. 실내를 보면, 야, 이게 딱 스피커부터가 크죠? 예, 좀 웅장해 보이는 느낌이 나고, 뒤에 이렇게 조절할 수 있게 버튼들이 있고요. 이 자리가 상석이잖아요. 이 자리가. 예, 이 자리가 상석이고, 이렇게 곳곳에 제네시스 마크 이렇게 있고, 이것도 제네시스 마크처럼 이렇게 있네요. 이렇게 위아래로 이렇게 수납 공간이 이렇게 있고, 예. 여기 이렇게 뒤쪽에 TV 같이 또 있고요. 요거는 이제 그 EQ900에도 있는데 이렇게 거울, 뒷좌석에서 거울 볼 수 있게 돼 있고, 뒤에서 본 그 센터 fascia는 이런 모양입니다. 예. 이렇게. 네, 전체적으로 좀 내부는 그 EQ900이랑 좀 많이 비슷한 것 같긴 해요. 예. 여기 이렇게 이어져 있네요. 중앙에 아예 이렇게 컵홀더가 있고, 예, 이렇게 이어져 있습니다. 중앙이 쫙. 넘어가기 좀 힘들겠네요. 예.